사랑하는 너에게 들려주는 부동산 이야기. 부동산은 시간과 공간을 담는 그릇. 택지개발의 본질과 리스크 관리. 십육. 마케팅과 분양 전략. 시장은 나의 계획에 관심 없다. 사랑하는 너에게. 계획은 책상 위에서 완벽했지만 시장은 고개를 저었다. 이 말을 가슴에 새긴 게 언제였을까? 개발을 하다 보면 처음엔 늘 이 정도면 분양은 잘 되겠지란 기대를 품게 돼. 계획도 치밀하고 입지도 괜찮고 디자인도 신경 썼고 가격도 조정했는데 정작 분양 현장은 썰렁한 경우를 수도 없이 겪었단다. 왜일까? 나는 그때서야 깨달았단다. 시장은 내 계획에 관심이 없다는 걸. 첫째, 분양은 논리가 아니라 감정으로 결정되는 일이야. 우리가 아무리 분석을 잘하고 수치를 잘 맞춰도 실제로 부동산을 사는 사람들은 지금 내 삶에 이게 필요한가를 보고 판단하지. 특히 실수요자일수록 더 그래. 그러니까 이성적 설득보다 감성적 공감이 우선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해. 둘째, 마케팅은 팔기 위한 작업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과정이야. 시장에서 외면당한 기획은 대부분 이미 기획 단계에서 실패한 거야. 왜냐면 시장과 대화하지 않은 계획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나는 시장 조사를 할 때 단순히 데이터만 보지 않고 사람들의 말투, 분위기, 표정까지 읽으려 애썼어. 그 안에 그들의 진짜 욕망이 숨어 있으니까. 셋째, 마케팅은 고집을 버리는 훈련이기도 해. 기획자는 자기 기획에 대한 애정이 클 수밖에 없어. 하지만 시장이 외면할 땐 고집이 아니라 겸손이 필요해. 왜 안 팔리지? 가 아니라 혹시 내가 잘못 본 건 아닐까? 라고 묻는 용기. 그 순간부터 진짜 마케팅이 시작되는 거야. 그런데 말이야, 이런 과정을 겪다 보면 이런 질문이 생겨. 나는 계획을 잘 세웠다고 생각했는데 왜 시장은 외면할까? 혹시 나는 사람이 아닌 제품만 본 건 아닐까? 피터 드러커는 이런 말을 했단다. 마케팅의 목적은 판매를 불필요하게 만드는 것이다. 정말 멋진 말이지. 시장과 처음부터 공명하는 기획이라면 굳이 팔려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팔리는 구조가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너도 마케팅과 분양 전략을 짤 때 어떻게 팔까보다는 어떻게 함께 만들까를 먼저 고민해보렴. 시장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결국은 시장을 이끌게 되니까. 오늘도 시장이라는 스승 앞에서 한 걸음 더 자라기를 바라며 늘 빛이.